다낭 미케비치에서 호이안까지 로컬버스 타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 길로 쭉 가면 금방 나와요, 버스 정류장. 여기가 미케비치 바로 맞은편이거든요. 저기가 미케비치고 여기가 바로 길 건너편이에요. 근데 금방 나와요, 버스 정류장. 아, 저기 보인다. 어? 쟤 아니야? 이 번? 맞는 것 같은데? 아, 어떡해. 아, 버스를 눈앞에서 놓쳤어. 여기입니다, 여기. 여기가 정류장이에요. 여기서 이 번 버스를 이만 동 주고 타면 한대대학교? 거, 그러니까 거기가 저, 종점인가 봐요. 거기까지 가, 종점까지 가서 내, 있으면 그 버스를 내리지 않고 그대로 앉아있으면 버스 번호가 바뀐대요. 엘케이 공이 번으로. 거기서 만 오천 동을 더 내면은 호이안까지 간다고 하거든요. 버스 왔다 왔다! 우우우! 버스 왔습니다!